혼공 후자! 네, 이 부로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 책냥이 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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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하고 이렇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 <laughs> 책냥이 너무 이름 귀엽습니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책냥이 그 로고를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디자이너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네, 그럼 제가 조금, 네, 저렴한 가격에.
네네네. 네. 어, 진짜로요? 네네. <laughs> 저렴한 가격.
<laughs>
포인트는 저렴한 가격. 네네.
아, 자, 반갑고요. 어, 지난 영상에서 우리 영재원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또 풀어주셨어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뒷단에 못하신 말씀이 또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은 되긴 해요.
음. 네. 네, 되게 많죠.
그쵸.
네.
그거는 하루 날 잡아야 됩니까?
하루를 날 잡아도.
그럼 잘 됐네요. 다음에 여러분들 영재원 이야기 더 듣고 싶거나 더 구체적으로 듣고 싶으시면 댓글에 막 남겨주시면 그 이제 숫자를 보고 이제 낭이님께서 다음에 또 한번, 예, 기꺼이 방문을 해주실 거라고 믿고요.
아, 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영재원이었다면 앞에 좀 더 이제 센 게 붙었어요.
음. 네.
대학 영재 모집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네네. 네.
도대체 이 대학 영재 모집이란 게 솔직히 뭔가요?
말 그대로 대학에서 주관해서 영재 교육할 학생들을 뽑는 거죠.
네. 그러면 만약에, 만약에 이게 되면 우리 아들, 아드님이 이 어린 나이에 대학으로 쑥 가는 이건 건가요?
네. 네. 네, 네. 네. 아니죠.
아, 예.
그, 그건 아니고요. 대학에서 조금 이렇게 뛰어난 아이들을 뽑아서 교수님과 함께 어떤 거 주제에 대해서 탐구하고, 예, 그거 프로젝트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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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어릴 때 프로젝트를 같이 한다? 아, 입학까지는 아니고, 아, 저는 뭐 송유근 군 이런 분 <laughs> 생각해가지고, 아, 드디어 이제 뭐 석박사 바로 나오는구나.
네, 그런, 네네네. 그런 거, 대학을 가는 건 아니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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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건 아니고. 아, <laughs> 그건 아니고, 약간 교육청, 교육청 영재원은 교육청에서 주관을 했으면, 대학 영재원은 대학에서 주관하는.
네. 아, 그러면 교육청 영재원을 하면서 대학 이 영재도 만약 하게 되면 같이 또 프로젝트가 또 돌아갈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아니, 두 개 같이 할 수는 없어요.
아, 겸업이 안 되는 건가요?
겸업이 안 돼. 예. 그리고 그, 그거와 똑같아요.
와.
수시를 본 학생들이 합격을 하면 정시를 볼 수 없는 거와 똑같아요.
아, 묶이는 거와 똑같네요. 어, 저 처음 알았습니다, 진짜.
예, 예, 예. 아, 아, 그래요? 아, 같이는 못해요.
네. 왜냐면 저희 집은 전혀 지금 <laughs> 영재, 영재도 지금 <laughs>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아, 네? 아, 네네.
야, 그러면 신기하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지금 뭐 교육청 영재하고 있으면서 요걸 지원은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그쵸. 대학 영재원은 보통 지원 조건이 있는데, 그 대부분 지원 조건이 지금 영재 교육원에 다니거나 또는 그 학교에 있는 영재 학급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영재 학급에 다니는 학생들, 학생들 대상으로 지원을 받아요.
이러면 경쟁이 더 이건 치열하고 터프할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리고 보통 정원이 한 주제당 열다섯 명? 예, 좀 더 적어요.
아,
그리고 이게 보통 서울시는 서울시에 있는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고, 경기도는 경기도에 있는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고, 각 지역에서만 뽑으면,
음, 네. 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좁은 지금 대상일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미리 아, 어떤 건지 알기 원하시는 분들 충분히 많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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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대학 영재 모집은 이제 분명히 이제, 어, 그냥 영재원이랑 다르다는 걸 제가 인식을 했습니다.
네. 네.
저는 뭐 대학 가가지고 바로 이제 뭐 땡땡 학번 되는 줄 알았는데, 그럼 이제 이거 있으면서 자, 자격 요건은 이제 영재원에 있거나 아까 그 학급에 있으면서 지원하고 되면 이제 요거를 이제 드랍 해야 되는 거죠.
네, 조금 달라요. 네. <laughs> 네네네. 네네네. 네. 아니죠. 그 과정이 끝난 아이들이 그 다음 해에 지원하는 거예요.
아, 이해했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니까 그렇죠.
쉽지 않겠는데, 와.
이 과정을 거친 아이들이 그 다음 과정으로 대학영재원을 지원할 수 있고.
네. 아,
근데 대학영재원에 바로 지원할 수 있는 전형도 따로 있긴 해요.
아, 다이렉트로?
네, 다이렉트로. 그러니까 그래서 보통은 관찰 전형이라고 해서 그거는 영재원이나 영재학급을 지원했던, 그러니까 수료했던 또는 수료 예정인 학생들이 지원하는 경우, 아닌 경우는 캠프 전형.
어. 음, 음. 네.
그냥 일반 학생들이 조금 어, 지원을 할 수 있는 경우.
와. 뭐 관계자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저, 전형을 뭐 다 외워왔어요.
아니, 제가, 어, 제가 요번 사실은 지원을 한번 해봤거든요.
음.
그랬더니 이게 다 눈에 보이더라고요.
역시 해봐야 이게 보이긴 하는구나.
네네네네네네.
와. 아니, 뭐 인터뷰 하기 전만 해도 막 떨려서 뭐 이게 뭐 생각이 안 날 것 같았더니 막상 하시니까 관계자가 지금 놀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네, 네. 아, 아닙니다.
예. 관-, 관련하시는 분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네.
자, 그럼 그렇게 되니까 이제 가는 식으로 되고 전형도 이렇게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이제 아드님이 사실은 이제 영어 이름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음, 네.
영어 이름이 에릭.
에릭? 예, 에릭.
아, 약간 좀 뭐 활동적이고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에릭.
에,
에릭이 이때 그럼 이제 이 모집을 할 때 결국은 뭐 우리 뭐 자소서 같은 그런 것도 썼겠죠, 그죠?
음. 그, 예, 대학영재원 그 지원 서류에 원래 지원 서류가 있고 그 밑에 자소서가 있고 그리고 자기가 활동한 활동 내역 보고서가 있어요.
네. 또 있구나.
그게 산출물이라는 건데, 그러니까 그동안 자기가 여기 영재원에 지원하기 전 그 해에 했던 활동들, 과학 자기가 탐구했던 활동들, 실험 활동들 이런 걸 보고서를 써서 그걸 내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난 저는 이런 이런 활동을 했었습니다.
음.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이런 연구를 했었습니다.
어떻게 봐도 어렵다.
그죠?
와.
거의 논문 수준이죠.
야, 그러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이거 안, 안 될 수밖에 없네요, 이게.
아니, 안 돼요. 예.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뭐 며칠 뭐 이렇게 실험해서 넣는다고 하는데, 그죠? <laughs> 왜냐하면 그 내야 되니까 그게 조건이죠.
며칠. 야, 그렇죠.
조건이어서 서류에서 서류에 통과를 하려면 뭔가 다 갖춰져야 되니까 네.
음, 음, 맞아요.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단 거기에 넣는 활동에 저기 사설 학원에서 하는 활동을 넣으면 안 돼요.
음, 아, 또 조건이 있구나.
음, 네네, 조건이 있어요.
그럼 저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뭐, 저는 자소서 이야기를 했는데, 더 많은 걸 지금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럼 이제 하면서, 이제 쓰면서, 이제 혼자서 이게 솔직히 다 하기 힘든 시점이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그 이제 애가 이제 노력했던 부분이랑 이제 옆에서 이제 엄마로서 어떤 걸 좀 서포트 해줬는지 조금만 더 자세하게 풀어줄 수 있을까요?
네, 네네네. 아, 근데 일단은 제가 지원서나 지원 요강은 제가 일단 확인을 하고 아이에게 예, 이런 부분은 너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준비해야 돼라고 얘기를 하면, 근데 그 다음은 사실 다 아이가 준비했어요.
그쵸. 정확하게. 음.
사실입니까?
아, 사실입니다.
<laughs>
거기 적혀 있어요. 아이가 해야 한다고 적혀 있어요.
어, 이게 하긴 너무 어린 애들이기 때문에 하면 좀 티가 날 것 같긴 한,
네네. 그래서 누가 써주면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누가 썼는지, 예, 누가 썼는지 그 말투가, 어른 말투가 있잖아요.
음, 특히나 어릴 때는 그럴 것 같긴 해요. 그쵸. 가, 갑자기 뭐뭐 했습니다.
알죠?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게 보통은 다 자기가 아이들이 써야 되고, 또 자소서도 양식이 있어요.
네.
근데 그 자소서 양식은 대입, 수능의 자소서, 예.
뭐 지금은 없어진 추세긴 한데
지금은 이제 없어지긴 추세긴 한데, 아직은 여기 영재원은 있으니까.
비슷한 유형인가요?
비슷해요. 거의 비슷해요. 거기 자기가 여기 지원한 동기, 그리고 이, 여기 영재원에 자기가 뽑혀야 하는 이유?
동기? 진짜 비슷하네.
네, 그리고 자기가 여기 와서 하고 싶은 뭐 주제, 연구 주제, 어, 그리고 뭐 앞으로 자기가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그리고 자기가 수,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지원했던 두 대학의 그 자소서 내용을 섞은 건데, 아니면 자기가 수거하게 뛰어난 부분, 뭐 그런 거.
음흠. 네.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좀 자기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 진짜, 와,
근데 정말 딱 근데 그 어릴 때는 썼던 자소서는 사실 어떻게 썼는지 모르겠는데 아이가 요번에 딱 처음 한 말이 엄마, 그럼 나를 자랑하라는 얘긴데 이걸 어떻게 해요? <laughs> 저 이렇게 이렇게 잘났으니까 뽑아달라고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어, 이거 어떻게 써요? 이러는 거예요.
유교보이가 됐네, 갑자기. 애가 겸손해지네.
어, 되게 힘들어했어요. 정말 힘들어했어요.
그렇죠. 자기를 어필을 하는 것 자체가 사실 참 어렵죠.
음, 네, 어려워요.
네.
어려워요.
자기가 뭐 잘하는지, 뭘 잘했는지를 참 적고 찾는 것 자체가 어려운데, 그러면 이제 뭐 이런 것들도 어 뭐 어떤 힘들었던 점일 것 같긴 한데, 뭐 그 밖에 뭐 힘들었던 점이나 혹은 또 뭐 느낀 점 이런 건 없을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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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힘들었던 점? 그 자소서를 쓰는 게 힘들었고요.
뭐 잘써 힘들었고.
어, 그리고 그, 그동안 했던 활동 보고서를 써야 됐었는데, 다- 다행히 아이는 영재원에 다녔었기 때문에, 거기서 매년 산출물을 쓰니까, 산출물도 거의 보고서 수준이거든요.
음,
열 장 남짓의 보고서를 써요.
아, 그러면 일단 재료는 좀 있었겠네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 재료를 두 장으로 축약해서 요약본을 넣어야 돼요.
아, 요약도 쉽진 않았겠어요, 그죠?
넣어야 돼요. 예, 요약도 쉽지 않은데 이제 그것도 아이가 다 하고 어, 그렇게 하는 과정이 어려웠어요.
음,
이걸 뭔가 다 정리하고 예, 그리고 자기가 뭐 수과학에 뛰어난 부분이 뭐가 있지?
음,
뭐 생활 속에서 예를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그, 그때 힘들 때 이제 저랑 예, 대화를 하는 거죠. 뭐 무슨 일이 있었을까 우리가 이렇게.
일이 있으면 보통은 이제 파이팅을 많이 하는데 여기는 이제 대화를 많이 하네요.
음. 그래서 하다가 보니까 어 얘가 또 그 수, 아 수적으로는 한때 저희 집에 바지락을 키웠거든요.
아, 조개.
네네네. 바지락을 육 개월 동안 키웠어요.
바지락 칼국수 좋아합니다. 네.
근데 바지락을 사왔는데 살아있는데 아이가 어 이게 엄마 이거 키우고 싶어요 그러는 거예요.
오,
그래서 제가 이거 이거를 어, 그러니까 애완동물처럼.
애완동물이야?
그래서 아니 얘는 바닷물이 있어야 되고 바닷물이 우리 없잖아, 안 되는데 했더니 아이가 그 염분의 농도를 알아가지고 그거를 물하고 소금을 그 염분의 농도에 맞게 섞어서 섞어서 말은 만들었어요.
<gasps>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서 그 바지락을 세팅을 해서 온도는 냉장고 온도가 보통 사 도, 이 도 이렇잖아요. 그래서 냉장고에 넣고 얘를 키워서 정말 육 개월 넘게 살았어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예로 넣는 거죠.
와, 대박. 와, 이거 우리 상상하지 못했던 생각을, 와, 진짜 제가 느낀 점이 많네요.
아, 네. 아니, 네, 그래서 좀, 음.
보니까.
예, 그런, 그런 일화 같은 걸 적어두면 훨씬 예, 나중에 쓸거리가 많아요.
음, 그냥 제가 볼 때는 이걸 하기 위해서 평소에 뭔가 했다기보다는 그냥 생활적으로 약간 뭐 의도든 뭐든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서 꺼리가 좀 많았고, 그걸 통해서 영재원 했던 걸 가지고 다시 이렇게 요약하고 축약하고 그런 것들이 되게 좀 자연스러웠던 것 같네요.
네, 그런 건 없고, 네네, 생활적으로. 네네, 네네네. 음, 음, 음. 네네.
아마 우리 에릭이란 친구도 느낀 점도 많았을 것 같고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네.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아마 관심 있는 또 아마 부모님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모님들한테 팁 혹은 뭐 주의사항, 요거는 꼭 내가 전해주고 싶다, 이 말은.
네네. 어, 똑같아요. 아까 그, 아, 잠깐만. 그리고 영재, 영재, 그러니까 혹시 대학 영재를 지원을 혹시 계획하신 거나 아니면 생각이 있으신 분은 학급 영재나 교육청 영재를 지원하시는 게 좋죠. 왜냐하면 관찰 영재에서 이렇게 들어가기는 조금 어렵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좀 꺼리를 먼저 하려면 전 단계가 오히려 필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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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어, 교육청 영재원은 사실 되게 조금 힘들지만 학급 영재는 그 학교 내에서 이십 명을 뽑기 때문에 조금 경쟁률이 조금 낮아요.
아, 아, 거기를 통해서 그다음에 대학 영재로 하면 좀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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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게 하면 어차피 똑같이 인정은 해주거든요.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을 주니까.
팁이네요, 팁.
예, 예. 그래서 학교, 학급 영재를 하고, 그리고, 음, 대학 영재도 지원해도.
야, 이거 완전 꿀팁이었습니다, 이게.
아, 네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완전 끝에, 이야, 희망이 있어!
네.
아, 뭐 적어도 시도를 해본다라는 거.
음. 네네네.
애가 원한다.
네.
원하지 않을 땐 좀 이게 그게 있겠지만, 원할 때는 굉장히 좀 꿀팁일 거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음. 네, 맞아요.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시간이 뭐 분명히 시작하기 전만 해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하면서 더 막 이게 관계자처럼 <laughs> 말씀을 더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좀, 좀 편하게 됐고, 그냥 보내면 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우리 사실 이 에릭이 영어도 솔직히 잘하잖아요.
네. 네. 아, 네. 아, 네, 에릭이. 영어, 예, 영어를 좀 하죠. <laughs>
예, 제가 보니까 좀 잘하는 게 아니라 꽤 많이 상당히 잘하더라고요.
제가 사실은 엄마표 한 십일 년 차?
와, 묵은지네요, 묵은지. 그래서 그냥 보내기는 좀 아쉽고 해서 우리 삼 부에서는 엄마표 영어 관련해가지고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차 시동 끌게요.
아,
<laughs> 자, 그러면 삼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Stay tuned!